아, 나 목소리가 나갔네. 나 목소리가 왜 나갔지 근데? <clears throat> 아, 소리를 너무 많이 질렀나? 아, 좀 이따 촬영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나 배치를 너무 보고 싶은 거야 진짜. 아, 나 배치가 지금 개 두근두근 거려가지고 진짜 비방으로 돌릴까 지금 오십 분 고민하다가 에이 그래도 짧게라도 진짜 두 판이라도 하고 나가기 전에 제가 또 이번 시즌은 제가 진작에 그만은 찍을 거거든요 정글. 그래가지고 그 안 그래도 여러분들 엠에스아이 끝나고 내가 카서스랑 니달리가 존나 마려운 거야 진짜.
캐니언의 선택. 잭스 아지르 하면 괜찮지 않나?
예?
와!
와, 야 이거 뭐죠?
야, 이거는 카서스.
야 이건 아무도 예상 못해. 와! 아 맞아, 나 그 엠에스아이 중계 갔는데 내 옆에 우지 앉아있던데? 얘들아 나 이거 하나 보여준다. 비행기에서 내렸는데 캐니언 있어서 캐니언이랑 사진 하나 하고 왔습니다. 진짜로. 같은 비행기를 타고 와가지고 그게 전부 다 그 라이엇 분들이랑 선수들이랑 다 똑같은 비행기 타더라고. 비행기 타는데 옆에 내 옆자리가 전영준 캐스터님이랑 이제 옆에 앉은 거야. 전영준 캐스터님이랑 진짜 좀 오랜 시간 이야기하면서 왔습니다. 진짜 너무 영광이어가지고 진짜 또 이륙을 시작하겠습니다를 왜 하냐 얘들아. 자 오늘은 진짜 여러분들 롤을 너무 하고 싶어갖고 와 존나 마려운데 어제 여러분들 저녁인가 새벽인가 스트 형이 롤을 하고 있는 거야. 스트 형 거 니달리를 보다가 와 나 진짜 거의 와 이거 와 토할 것 같더라고 보니까 진짜. 와 그래가지고 그거보다 갑자기 롤이 존나 땡기는 거예요. 와 니달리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와 니달리 내가 보여주고 싶다 하면서 옆에서 내가 존나 땡겨가지고 아 나 엠에스아이 보는데 진짜 롤이 존나 땡기는 거야 진짜 여러분들. 막 진짜 피씨방 갈까 존나 고민했다니까. 아 배치 존나 떨리네.
그거 바늘이 애교용.
근데 아니 배치가 존나 떨리네. 이번 시즌 정글 다른 다, 달라진 점 풀캠 jungling이 떡상. 세 번째 캠프부터 경험치 많이 준다고 하던데 맞나요? 이러면은 풀캠 정글이라고 하면 교전보다 캐리력이 좋아졌다는 거네. 정글 캐리력이 좋아졌다. 펜스 식스 개사기라고? 그래? 저 이번 시즌 진짜 개빡으로 한번 해가지고 야 씨발 이번 시즌 진짜 그마 찍는 거 아니야 이러면? 아니 그마 찍나요? 아 첫판 개떨리네. 이거 초고수 느낌으로 감전으로 갈까?
이세기 보건증 어떻게 발급받는지 알긴 할까?
제가 진짜 배치라 시비 걸긴 싫은데 탑미드님 후픽하시면서 정글 니달리인데 이게 삼 에이피 뽑아버리는 건 이거 뭐예요? 아 나 진짜 궁금 아 나 진짜 내가 진짜 궁금해서 그래.
오늘 욕심은 천 개 감사합니다.
그럼 사 호픽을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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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판이야.
상어야 목요일날 방치 실험이냐?
상호야 상호야 솔랭 첫판이야. 솔랭 첫판이야. 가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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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아 배치 첫판 존나 떨린다. 미친다 미쳐. 얘들아 배치 알지? 진짜 배치 한 판 잘 보는 게 나중에 그 중후반 가가지고 한 다섯 판 보는 거랑 똑같아.
야 이 새끼야, 정글 마스터 한 달 컷이라며 답은.
사실상 따지면. 존나 떨리네. 가보자.
자, 상호야, 배치 첫 판을 졌어. 여기서 가장 좋은 선택이 뭘까? 일단 멘탈을 지키는 거야. 한 판 졌다고 지랄 발광하면서 팀원한테 다오에서 에이피를 쳐 뽑아서 족같이 하느니 마느니 상관없어. 어차피 얘네는 밑에 있으래. 난 올라갈 거잖아. 그럼 내 멘탈만 지키면 돼. 내가 두 번째 경기 때 내가 잘할 수 있는 선택만 생각하는 게 내가 이번 시즌 그 말을 찍는 방법이야. 너 지난 시즌 멘탈 너무 쓰레기였어. 괜찮아, 다시 가자. 사람이 살다 보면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어. 엠에스아이를 우승했던 젠지도 질 때도 있었어. 나는 멘탈만 잡는다. 자, 상호야, 이번 판 더 잘할 방법이 있었을까?
에이 씨팔 상호형.
이런 부분을 생각하자.
아.
형 이렇게 책임 회피만 하고 생매장 하려 하니까 김호중 씨 같아.
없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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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벽했어. 난 완벽했어. 내 자신은 날 믿어줘야 돼. 난 괜찮았어. 난 잘했어. 괜찮아. 이러면 넘어가면 돼. 한 판은 질 수 있어, 배치.
오해 첫 판부터 숙면.
아 내가 뇌지컬인 되는데. 그냥 신짜오 세주아니 바이 이런 거나 하자. 뭔 질챔이냐 자꾸.
아, 내 배치. 내 배치. 내 배치.
구라 안 치고 소리 끄고 화면만 보는데 회색 화면만 나와서 무한 버퍼 걸린 줄 알았다.
괜찮다. 배치에 어차피 이제 이 패야. 열 판 넘게 남았어. 준배치도 있고. 앞으로 잘 보면 돼. 엎질러진 물은 물이 엎질러지죠? 어차피 못 담아. 이미 엎질러진 거야. 근데 가서 하면 뭐해? 엎질러졌는데 이미. 내일 새롭게 다시 들어가면 돼. 난 할 수 있어. 내일 돌아오겠습니다. See you tomorrow. 아, 아, good morning입니다. Hi. 잡으러 가자. 아니, 나 엠에스아이 보고 나서부터 니달리가 존나 땡겨. 그냥, 아, 나 니달리 하고 싶어서 몸이 벌벌 됐다니까, 진짜.
상호야 혹시 챙겨볼 거야?
니달리가 개 땡기더라고, 진짜. 나 진짜 여러분들 롤 내가 말했지.
응 열심히 듣겠지.
나 이번 시즌 성장한다고. 자, 가보자.
생매장이라.
아, 또 시작이다, 또 시작. 아, 또 시작이다.
상호형 엠에스아이 성적 중률 캐니언이 삼십칠 퍼센트니 이십 퍼센트의 형은 애매연지인이니까 십 퍼센트 안 나오는 거 정상이야.
아.
우리 형 잘하고 있어. 상호님 아트 안녕임 할까요?
상호야, 아트닉 신길동솔 길왕이지. 개유명한 트롤러야. 만나면 조심해라.
아, 존나 억울하네. 존나 억울해. 아, 씨. 아, 존나 억울하네. 이게, 아, 근데 니달리는 이게 같이 좀 맞춰줘야 되는데, 애들이. 아, 나 초반 동선은 그냥 상대 찍어 먹, 찍어 먹는데, 그냥. 아, 씨. 아, 진짜 찍어 먹는데, 씨. 아, 천천히 가자, 어차피.
손흥 잘못인지 확인하는 방법은
결국 나 이번 시즌 그랜드마스터 갈 거야. 그리고 저런 말 같지도 않은 피드백, 게임 끝나고 뭐 이랬으면 좋지 않나, 그런 피드백은 나도 젠지한테도 돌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. 그럼 진빵 갖다 놔갖고 결과론적으로다가 나도 가능해. 그런 말 같지도 않은 피드백 저 안 받겠습니다. 이런 생산적이지 않은 피드백은 저 안 받겠습니다.
소환사 한 명.
아, 좆됐네.
방금 바이 공 비엘지 슌 생각났으면 개추 물결표.
아, 배치 좆됐어, 씨발.
생매장 고트 그저 언더테이커형 정글러.
하지만 나에게 어차피 준배치가 있다. 어차피 준배치가 시즌 중 가장 중요해.
코르키 전적 바바라 실버에서 마스터 한 번에 갈 수 있는 거냐?
배치 망해도 돼. 준배치부터 쭉 이기면 돼. 연승 가도 달리자.
이상호 특징 크크 같은 팀이 못한 건 그냥 못하는 애인 거고 내가 못하는 건 그럴 수밖에 없는 복잡한 이유가 있음 크크.
그랜드마스터 이지랄하네. 키읔 키읔 키읔. 우리 그랜드마더가 너보다 롤 잘한다 비응신.
그래, 오늘 데이터 사이트가 알아준다. 팀은 매우 나쁨.
빨리 다시 보기 틀어서 매장해주세요. 너무 기대된다.
팀에서 계속 잘해. 나, 나만, 나만, 나만.
얼마나 깊게 매장시킬까?
아, 진짜 씨발, 나 그만 찍어야 되는데 진짜로.
확률이냐?
어? 옷이 문제다. 의첸 갑니다. 제대로 가겠습니다. 중국에서 십이만 원 주고 사온.
이런 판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젠지 비엘지 결승전.
소환사 한 명.
근데 상호는 캐니언이 아니잖아 크크.
이건 필살기 꺼내자. 어쩔 수 없다.
그래 네 방송인데 스카너 못한 거 뭐라 해서 뭐하냐. 너 못한 거만 뭐라 해도 하루가 모자란데 비응신.
안 하겠습니다.
자, 게임 어떻게 풀지 좀 보자.
비엘지 이상.
크.
확실한 갱호 bottom 쪽 보겠습니다. 이거 풀게임 할 때까지만 와드로 그 그브 갱만 좀 bottom 사려주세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부탁드릴게요. 오케이, 자, 상대가 들어왔고 일단 상대 아래 들어왔으니까 나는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보자. 오케이. 자, 둘.
오. 오 잠깐만, 이러면 좋은데? 어? 와 잠깐 변수다. 나이스! 좋다. 이거는 풀캠 대 풀캠 가자. 어? 뭐야?
여러분, 오늘의 매장 리스트는 다나냥, 아트록스, 스카너, 카멜입니다. 참고로 이상호 구십삼은 사형입니다.
아씨. 크랙! 그리고 나 이거 나 어?
Q 못 맞추고 W 평이하고 크랙 키키키키키키키키키.
나이스!
상호형 그럴 때는 스킬한테 방울을 써서 위를 쓰고 후각이 더 날카롭지 않을까?
이리 와 이 새끼들아! 에이 이거 다음 턴에 한번 연기해야 돼. 크랙! 그렇지. 자 먹어주고. 자 그부가 근데 왜 용을 안 먹지? 용을 안 먹었다는 얘기는 위를 올라왔다는 얘기인데. 그렇지 왔네. 자 이거는 피지컬 싸움. 이거 카나비식으로 피지컬로 해야 돼. 근데 이걸 먹고
다 따라해봐. 렐마오 세주 렐마오 세주 렐마오 세주 렐마오 세주.
칠 더블유. 천천히 봐봐 봐봐. 그래 좀 가자. 결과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. 제가 선택한 길이 있고 그 길이 틀렸을 때 그때 사과드리겠습니다. 음, 형 갈 거야. 음, 햄 왔어? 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래. No no no. 이거 카나비식으로 일단 집 안 가고 그냥 피지컬 믿고 한번 해볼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이거 한번 볼 수 있긴 해. 잠깐 욕심 좀 낼까? 오거든? 자, 좆됐고. 오케이. 크랙! 내 피지컬 충분히 보여줬다 생각해요, 방금 거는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뭐야. 아, 풀 괜히 썼네. 지금부터 존나 굴려줄게. 주포에다 이렇게 살 거거든. 다 들어와 그냥. 다 들어와. 다 죽여줄게 내가. 이건 내가 캐리해야 된다. 이거 지면 내 잘못이야. 잠깐만. 근데 얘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요? W 써 새끼야. 바로 죽여줄게. 써. One, two, three. 일로 와. 지랄하네. 구라치고 있어 어디. 속을 것 같냐? 순간 속았어 솔직히 말해서. 근데 바로 이성 찾았다. 레드 있는 거 보고. 시... 아 죄송 죄송.
상호야 핑와 두 개 사라 리신이잖아.
와 전판에 상호가 똥 쌀 때 팀원들은 괜찮아 했는데 상호는 이 판 좀 친다고 못한다고 헤이헤이 핑 찍네.
볼바우 참지마 키읔 키읔 키읔.
좆된 거 같다. 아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One, two, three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들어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존나 잘했는데 씨발. 아, 진짜. 아, 더 잘했어야 되는데 내가.
케넨 전판 스카너.
상호리신 지라프 속도 개빨라지긴 하네.
아, 야, 가, 가, 가. 야, 가. 야, 써. 불써.
심장 없네 키읔 키읔.
죽어 새끼야.
처치했습니다.
아, 저 두 개 다 뺏겼다. 아, 씨. 아, 씨. 야, 가봐, 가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잠깐, 이 새끼 선 넘는데?
상호형 카밀이야, 캐틀이야, 볼베야, 누구 매장시킬 건지 확실히 해줘. 사 분 준비해놨어.
오우 씨. 아니, 이 판 못하면 내가 못한 거야. 이 판 지면 내가 못한 거야. 잘 컸으면 큰값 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뺄게. 좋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One, two, three. 지금이잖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금 여러들아, 얘들아, 그러니까 못한 거 말고 이런 거를 클립 만들어가지고 좀 이제 착착 올려주고 이래야 이제 얘들아. 그러니까 나 이런 장면도 많아 솔직히. 말도 안 되잖아. 아, 이런 거 좀 해줘 얘들아. 이런 거를 좀 이제 너희가 이런 거를 플레이를 많이 보여줘. 뭐야 이 새끼 존나 늘었네 하면서 그게 된다니까 얘들아. 아, 이런 거 좀, 이런 거 좀 올려줘. 이런 거 좀. 방금 일부러 또 슈퍼플레이하고 조용했잖아 그냥. 살짝 이제 늘 하던 늘 먹던 맛 느낌으로다가.
방금 장면이 적 진영에서 나왔으면 클립 말 안 해도 땄을 거야.
제압되었습니다.
하나비님이 누군지 모르는데 진짜 못하는 분이신가봐요.
전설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. 어 잠깐만. 어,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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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. 야, 한 번만. 어, 씨. 아, 날라갈걸. 어? 이쪽. 이쪽. 잠깐만. 와, 나 이거 잠깐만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잠깐만. 있으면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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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으면 궁, 있으면 궁, 있으면 궁, 있으면 궁, 있으면 궁. 오케이. 어, 다행이다. 오, 씨발 땀난다. 진짜 땀나. 오. 집 가지 말자. 제발 그만.
적을 전설적 아군이 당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
아, 진짜.
패배.
상호야, 어제까지만 해도 솔랭 너무 재밌다, 솔랭하고 싶다고 했잖나. 자자 상호야, 빵 끝 웃자 하하하하.
상호형 따라해봐. 어큰못 나는 어큰못. 상호야, 나 걱정되는 게 너 승률 보고 애들이 대리신고할까봐 겁난다.